완벽한 부대 시설로 어느 분이나 편안하고 즐겁게 모셔드립니다. 해운대 글로리 콘도 호텔.
지금까지 한국방송네트워크 KBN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KBN은
지금 사람이 얼마나 들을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성대학교 의학교수 한명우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잠시 뒤에 국가에서 하는 안내 방송이 나올 것입니다. 다만 절대로 절대로 그 방송에 따르시면
세계로 뻗어나가는 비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KBN은 대한연방의 방송통신법에 맞추어 방송
<clears throat> 지금 연결이 좋지 않아 끊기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현재 나라에서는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만 그 프로젝트가 굉장히 이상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어느 단체에서 지금 사보타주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곧 여러분께 지급될 제품의 순도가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끼들아 뭐해? 빨리 안 맞추고.
이 약들은 여러분의
행복한 방송, 언제나 비전을 제시하는 방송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바꿔서 몸에 큰 문제를 일으키시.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누군가에게는 기쁨을,
예를 들어 저희가 외주를 맡긴 우산국의 테스트 장소에서는 인체 자유발화 현상까지 보고되었습니다. 부작용이 얼마큼 더 있을지는 저희도 잘 모르겠지만 이미 부작용이 굉장히 심한 제품입니다. 여러분, 절대 다음 나올 안내 방송에 따르지 마십시오. 저희
누군가에게는 행복을. 한국방송네트워크 KBN.
새로운 희망, 국민을 깨우치는 제약 신화뉴 클린이 새벽 5시를 알립니다.